안녕 여러분, 빙랜드예요. 오늘은 구월 편의점 디저트 준비해봤습니다. 이번 달에는 크림류들이 조금 많습니다. 크림빵, 뭐 크림 카스테라, 그리고 이쪽에 롤케이크도 있고요. 그래서 아, 좀 기름질 것 같다 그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짭짤한 과자까지 골고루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과연 이번 달에는 어떤 제품이 가장 맛있을지 하나씩 먹어보면서 리뷰 바로 시작해볼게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제품 바로 먹어볼게요. 냥냥팡 요거트향 복숭아향입니다. 요거는 고양이 발바닥 모양의 빵인데요. 너무 귀여워가지고 준비를 해봤거든요. 그리고 맛도 두 가지라서 두 가지 맛 전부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복숭아향 요거 먼저 먹어볼게요. 네, 봉지 안에는 두 조각의 빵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발바닥이 분홍빛이에요. 너무 귀엽죠? 그리고 위에 있는 거는 약간 젤리 같거든요. 그리고 밑에는 카스테라 그런 거인 것 같은데 먹어볼게요. 향은 그냥 일반 빵향? 그런 거 나는 것 같은데? 음, 카스테라. 근데 위, 위에 있는 젤리에서 복숭아 향이 나요. 그럼 요것도 위에 있는 젤리에서 요거트 향이 나지 않을까 싶은데요. 요 복숭아 맛이 그렇게 강하지는 않아요. 밑에 있는 빵 맛, 카스테라 맛이 조금 더 강하고 복숭아는 향만 조금 더해진 느낌입니다. 그래서 복숭아 맛이 그렇게 강하지는 않아요. 요 빵 부분에 복숭아 향을 조금 더 첨가하셨다면 훨씬 좋았을 것 같은데 너무 은은해요. 근데 빵은 되게 촉촉하고 부드럽다. 빵 자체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약간 카스테라 아니면 그 계란빵, 빵 부분 있잖아요. 그 맛 나요. 되게 달달하면서 부드럽고 촉촉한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빵 자체는 괜찮은데 복숭아 향이 너무 은은하다. 그래서 요거는 조금 아쉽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요거트향 바로 갈게요. 네, 마찬가지로 빵 두 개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발바닥이 노란색이에요. 아, 요것도 너무 귀여워요. 아, 요것도 젤리에서 요거트 향이 조금 나는데 그 요거트가 되게 달달한, 산미 있다거나 그런 거 아니고 그냥 달달한 요거트 캔디? 요거트 젤리? 그런 맛이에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너무 은은합니다. 빵 맛이 더 많이 나고 요거트 맛은 거의 안 나요. 그래서 요것도 맛이 조금 아쉬워요. 그러니까 두 개 다 너무 은은해요. 차라리 빵에 그 맛이 첨가가 되었으면 훨씬 좋았을 것 같다. 냥냥팡은 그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크림빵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세우유에서 말차 라인으로 이렇게 네 개의 제품이 출시가 되었더라고요. 그래서 전부 준비해봤거든요. 우선 요거 먼저 먹어볼게요. 연세우유 말차 크림 카스테라 요거 먼저 먹어볼게요. 여기에는 부드러운 말차 카스테라에 진한 말차 크림이 쏙이라고 써있거든요. 빵부터 안쪽에 크림까지 전부 말차로 이루어진 빵인 것 같아요. 오! 오!
네, 이렇게 플라스틱 용기 안에 빵 들어가 있는데요. 포크도 같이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빵은 이렇게 초록색 말차 빵 안쪽에 크림이 두툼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아, 근데 이거 지금 좀 흩날린다. 카스테라가 가루가 조금 많이 떨어지거든요. 음! 아, 빵이 가루가 날릴만 하네. 약간 후두루루해요. 얘네가 이렇게 엉켜져 있는 느낌이 아니고 좀 흩날리는 질감이에요. 여기에 말차 그 파우더를 첨가를 해가지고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빵 질감이 그렇게 촉촉한 편은 아닙니다. 흩날리는 그런 질감이에요. 음. 크림은 되게 부드럽고 빵은 흩날리다 보니까 입에 딱 넣으면 크림은 바로 사라지고 빵만 남거든요. 그래서 목이 좀 맥혀요. 맛이랑 향은 너무 좋은데 빵 질감이 아쉬우다 보니까 얘네가 좀 어울린다라는 느낌은 덜한 것 같아요. 아, 너무 아쉽다. 자, 그 다음에는 요거 갈게요. 연세우유 말차 크림 롤케이크입니다. 네, 이렇게 플라스틱 용기 안에 다섯 조각의 빵 들어가 있고요. 크림은 이렇게 네, 말차 크림이 가운데 싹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중간에 하얀색 뭐가 좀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음, 음, 음. 와! 크림 맛있다. 꽤 쌉싸름하고요. 뭔가 크림치즈 느낌도 좀 있는데? 여기 원재료명에 뭐 치즈, 미국산 우유 뭐 이렇게 써있긴 한데 이게 그 크림치즈 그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아무튼 좀 뭔가 쿰쿰한 맛도 좀 나는 것 같으면서도 부드러운 그냥 일반 우유 크림 그런 맛도 조금 나고요. 말차의 쌉싸름한 맛 그것도 충분히 잘 납니다. 맛있어요. 음. 빵이 편의점 롤케이크 그거보다 조금 더 단단하고 쫄깃함은 덜한 것 같거든요. 아, 근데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아요. 맛있어요. 크림 양도 괜찮고 빵이랑도 되게 잘 어우러지고 그리고 말차 맛과 향도 잘 나는 것 같고 그래서 오, 맛있습니다. 아, 역시 롤케이크는 언제 먹어도 배신하지는 않는 느낌이 세요. 자, 그러면 이제 그 다음 제품 먹어볼게요. 연세우유 말차 초코 크림빵입니다. 네, 이 제품은 초코 비스킷빵에 말차 크림이 들어간 제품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비스킷이 크림빵 위를 싹 감싸고 있고요. 안쪽에 크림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하얀색 부분, 여기 여기 요게 밀크 크림이라고 합니다.
음, 요거는 되게 부드럽다. 우선 이 비스킷이 바삭한 편은 아니에요. 좀 쫀쫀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밀크 크림이 들어가서 그런지 앞서 먹었던 다른 말차 크림들보다 되게 부드러워요. 그리고 색상도 은은해요. 초코 맛이랑 같이 느낄 수 있게 이렇게 좀 은은하게 표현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입 딱 먹으면 말차 향이랑 맛이 우선 입을 싹 감싸주고 크림이 넘어가면 이제 초코가 슬쩍 느껴지는 그런 빵입니다. 음, 맛있어요. 맛있는데 개인적으로는 말차가 조금 더 진했어도 괜찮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들어요. 음. 음, 음, 음. 아, 근데 요 위에 초코 크럼블 이게 빵을 감싸고 있어서 그런지 진짜 빵 자체가 엄청 촉촉해요. 크림만 먹는 것 같아요. 그 정도로 빵 자체가 되게 촉촉하거든요. 그래서 그 질감은 나쁘진 않아요. 그리고 크림도 말차 맛이 계속 돌아서 그런지 느끼하진 않아요. 그래서 괜찮은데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크림을 조금 더 진하게 안에 차라리 초코칩을 넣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말차 마지막, 네, 연세우유 말차 초코 맘모스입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위에는 뭐 완두앙금 들어가 있고요. 중간에 말차 크림, 그리고 여기 초코크림, 그리고 요 사이에 초코칩 박혀 있고요. 다시 완두앙금으로 마무리를 싹 해놓으신 요런 맘모스입니다. 그리고 여기 겉에 요 크럼블, 요 쿠키 있잖아요. 요것도 초코 쿠키인 것 같아요. 음흠. 음. 어우, 크림이 기름지네. 야, 입술에 크림이 싹 남는데? 말차 맛 잘 안 나요. 그냥 초코 맘모스 그런 거 먹는 것 같은데요. 근데 그 초코도 그렇게 진하지 않고 빵 위에 있는 요 쿠키 있잖아요. 요거랑 완두앙금 맛밖에 안 나요. 음. 그냥 초코 소보로 빵에 완두앙금 들어간 거 먹는 느낌입니다. 안쪽에 있는 말차랑 초코크림 맛은 저는 솔직히 모르겠어요. 잘 안 나요. 아이고, 크림이 버터크림 먹는 것처럼 기름져가지고 개인적으로 제 스타일은 아닙니다. 자, 그러면 이제 또 다음 제품 먹어볼게요. 요거 먼저 가보겠습니다. 연세우유 찰떡콩떡 맘모스입니다. 네, 이번에는 찰떡 맘모스입니다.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지금 들어간 게 되게 많거든요.
제일 넓은 범위를 차지하고 있는 거는 인절미 크림이고요. 양쪽 끝에는 팥앙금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고, 여기 인절미 크림이랑 팥앙금 사이에 요거 보이실까요? 요게 찰떡이에요. 찰떡이 이렇게 길게 쫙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소보로 부분, 소보로도 그냥 기본 소보로인데 여기에 아몬드도 조금 올라가 있다고 하거든요. 요렇게 중간중간에 아몬드도 들어가 있습니다. 와, 고소한 향이 엄청 진하게 나는데요. 먹어볼게요. 음! 음! 음, 이것도 크림은 기름져요. 근데 인절미 맛이 되게 잘 나고요. 떡이 그래도 조금 단단해지지 않았을까 했거든요. 근데 되게 쫀득쫀득해요. 진짜 찰떡! 네, 쫀득쫀득 그런 떡이라서 식감 너무 좋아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빵이 달달해요. 크림도 좀 달달한 것 같고 팥앙금 되게 달달하고 여기 겉에 있는 소보로도 꽤 단 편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달달하게 먹을 수 있는 빵인 것 같습니다. 맛있어요. 음. 근데 확실히 무거워요. 크림도 많고 당도도 좀 높다 보니까 맛이 전체적으로 무겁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같이 잡아줄 커피라든가 우유라든가 그런 거랑 함께 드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말차랑 찰떡콩떡 맘모스 중에서는 요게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안쪽에 있는 크림의 맛이 그래도 좀 잘 느껴지는 편이라서 네, 요게 조금 더 입맛에 맞습니다. 맛있어요. 자, 그 다음에는 요거 먹어볼게요. 끼리 크림치즈 쫀득 모찌롤입니다. 네, 이 제품은 브레디크 제품이고요. 일반적인 롤 케이크 모찌롤이랑 크게 다르진 않아요. 그냥 하얀색 빵 안쪽에 하얀색 크림 이렇게 들어가 있는 롤 케이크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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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빵 너무 쫀쫀하다. 그리고 안에 크림도 크림치즈 맛 충분히 잘 납니다. 진짜 크림치즈 한 숟가락 입에 딱 넣으면 나는 그 맛? 그 맛이라고 할 정도로 진짜 진하게 나는데 이게 급격하게 맛이 다운된다 그래야 되나? 음, 처음에 이 강한 맛이 끝까지 유지가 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물론 빵이랑 이렇게 서서히 섞이면서 이게 조금 중화되는 걸 수도 있는데 처음에 그 강력한 크림치즈의 맛에 비해 끝에는 너무 그냥 부드러운 크림 맛? 그것만 남는 느낌이라서 그 부분이 조금 아쉬워요. 아, 처음에 그 맛에 익숙해져서 그런가? 아무튼 맛은 있어요. 아, 맛있는데 그게 유지가 안 돼서 아쉽다? 요거는 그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요거 브륄레 마카롱입니다. 안쪽에 마카롱 두 개 들어가 있고요. 위쪽에 요 브륄레, 태운 설탕이라고 해야 될까요? 요게 잘 되어 있어요. 아, 한쪽 면에만 이렇게 되어 있네요. 반대쪽에는 그냥 일반 꼬끄, 그리고 안쪽에 이렇게 아이보리빛의 크림 들어가 있습니다.
어, 이거 제 스타일 아니에요. 당도가 우선 되게 높고요. 계란향이 좀 많이 나요. 계란의 비릿함이 조금 많이 느껴진다 그래야 될까요? 아, 이거 그 과자 맛 나는데? 그 파란색 통에 든 쿠키 있잖아요. 그 맛 나요. 근데 조금 더 맛이 진한, 그래서 조금 비릿해진 바닐라 빈이 크림에 조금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바닐라의 맛이 좀 풍부하게 잘 날까 했는데 바닐라야 그렇게 풍부하게 잘 나는 편 아니고요. 그냥 달걀의 향 맛이 좀 과하게 나는, 그래서 좀 비릿하게 느껴지는 그런 마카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오늘의 마지막 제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리얼 프라이스 제품이고요. 이쪽은 sour cream and onion 감자칩, 그리고 이쪽은 허니버터 감자칩입니다. 리얼 프라이스가 가격과 품질의 합리적 기준을 제시하는 스마트 소비 브랜드입니다 라고 써있거든요. 지에스에서 구입을 했는데 그럼 지에스 자체 브랜드 제품인가? 아무튼 sour cream onion 그리고 허니버터 이렇게 두 가지 맛 준비해봤습니다. 우선 허니버터 먼저 먹어볼게요. 이렇게 뚜껑 열면 그냥 일반적인 그 감자칩이랑 똑같아요. 크게 다른 점은 없습니다. 오! 음? 그냥 일반적인 허니버터 시즈닝 맛이랑 크게 다르진 않거든요. 근데 감자칩 요 식감이 조금 다르다. 뭔가 되게 짜잘한 조각으로 깨진다 그래야 될까요? 깨지는 그 입자, 그 질감, 그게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음. 아, 그냥 프링글스 그거랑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프링글스는 조금 더 도톰했던 것 같거든요. 한 입 씹으면 두 조각, 두 번 씹으면 이렇게 네 조각 나는 느낌? 그 정도로 좀 단단하고 두툼한 느낌이었다면 요거는 한 입 이렇게 딱 물자마자 이렇게 다 부서지는 좀 얇고 가벼운 질감의 감자칩인 것 같아요. 그리고 시즈닝이 앞뒤로 되게 골고루 잘 발라져 있어요. 그래서 허니버터칩 그 맛 되게 잘 느껴집니다. 자, 그러면은 요거 사워크림 어니언 요것도 먹어볼게요. 네, 마찬가지로 이렇게 감자칩 들어가 있고요. 모양도 동일하게 일반적인 감자칩 모양입니다. 와! 전 이거요. <laughs> 입에 넣자마자 그 사워크림 과자류에서 나는 특유의 그 짭짤하면서 좀 시끄러운 그 느낌 있잖아요. 그게 확 나는데요? 음.
음, 양파 향도 충분히 잘 나고 굉장히 짭짤하고, 그래서 허니버터 칩보다는 저는 요 사워크림 어니언이 더 맛있어요. 아, 그리고 요 제품은 두 개 다 감자 분말이 가장 많은 범위를 차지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포카칩 포테이토칩 그쪽이랑은 좀 달라요. 마무리감에 전분 느낌이 조금 남기는 해요. 네, 그 점 참고해 주시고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네, 요렇게 두 가지 맛 중에서는 저는 요게 조금 더 맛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구월 편의점 디저트 먹어봤는데요. 아쉽습니다. 기대했던 제품이 몇 개 있었는데 제가 생각했던 맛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조금 많이 아쉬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먹은 제품 중에서 그래도 괜찮았던 거를 조금 말씀드리자면, 저는 말차 라인 중에서는 요 크림롤 케이크가 제일 괜찮았고요. 찰떡콩떡 맘모스 괜찮았고요. 마지막으로 사워크림 앤 어니언 감자칩. 이번 달에는 이렇게 세 개의 제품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그럼 다음 달 편의점 리뷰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 여러분, 바이!